도현아, 저 도현아 조금만 더 하자.
나가라. 치고 와. 치고 와.
기다리다 보고 벌리면서 나가래도.
아우 안으로 가겠다.
나가면서 나가면서 안으로.
아 발려 따라가면 되는데.
어동 선수 선택.
사이로 줘야지 사이로.
안으로 쳐, 안으로. 안돼.
정민아 빨리 정민 주. 자 한 번에 안 된다. 준열 던져.
아, 나 진짜 보라 아깝다 보라 아깝다.
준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 씨,
올려 올려.
아,
자 돌자 준열아 의동이 놓고 돌자. 자 의동이 놓고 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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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동이 좋아.
라인 타라.
뒤에 뒤에 뒤에. 너 자꾸 나갈래 7번?
공격적으로 잡아. 안돼.
오.
사이 사이.
사이발 사이발 야 골캡.
그 패스.
아 쉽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잘 봤어.
야 어떡할래 이거.
내려가서 쉬어야지.
아이.
얘들아 내려가서 쉬어야지 어디로 서래?
가자 가자. 자 가라. 나와라 서준 괜찮다 니딴 들어가고.
야 나와 잡아라 나와서.
좋아 좋아 좋아. 야 한대 이대.
바짝 해야지.
어디가 사이 있어.
니안 하라 왜?
우겸아 조금만 줘. 우겸아 조금만 해줘라.
공격적으로 성균아 벌려 성균아 벌려.
아.
사이 사이.
우겸아 해.
나 사이.
야 좋겠다.
아이.
해, 왜 안 해?
여유. 반대 준열 반대 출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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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나와라 승진아 괜찮다.
이거 해야 되겠다 모르겠다 야. 이제 모르겠다 야. 반대.
아, 안 한다.
한 더. 주- 아 준열이 같이 치면 안 되는데.
발 대라.
야 볼을 서준아 볼을 끌려가고 빨리 안 돼 잡아야지.
정훈아, 야, 재범아, 재범아, 너 받아.
야 나와 웃어서 나와. 너는 뛰지를 못하네.
초반에 못 뛰네. 나가면서 사이드로 해줘라. 우겸아 조금만 해줘라.
앞으로 가.
아, 우겸. 해, 이 해봐 스피드. 필요한 건 뭐? 의동아 스피드 스피드. 해결. 오케이.
가라 성규. 아 유준아.
여여 여여. 몇 분 남았노? 숫자가 똑바로 안 보이네.
못 나왔어.
뭐라? 아, 왜안 가 준열이? 아씨. 준열아 맨날 얘기해야 돼? 자 가운데 안 돼.
하나 뜨고 성규 돌아 성규. 성규나 좀 가라 볼 쪽으로.
아니야 주, 막 왜, 아, 야, 왜 안 하지?
씨. 빠르게 임마.
태워.
안 나가라. 툭. 쉽게.
아, 저- 저런 포도 있으면 씨.
막타지 마.
반대로 홍서준 반대로 반대로
또 세우세요. 부럽다.
나가라 홍서 나가 나가면 괜찮아.
아유.
우겸!
발 밑에.
우겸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말해라 성규 나가 성규라.
일로 오라고, 일로 와, 태우라, 일로 오라고.
홍서준 나가면 되지.
태훈아 오라고.
오라. 마무리해.
이것도 안 나오죠.
마무리해. 빨리 내려가.
더, 더.
수비 빨리 내려가 빨리.
우경. 아니야, 아니야.
반대로 다 빨리 해라.
내려가줘. 고개 들어.
아, 그, 바, 준열아 접어서 접어라.
아이치 씨.
왜 씨, 진짜 씨.
빨리 해라 빨리. 뿌려라.
야, 반대 우리 준열이 나간다.
기다리지 마 기다리.
준열이 나간다. 반대 나간다. 공간에, 공간에 준열이. 반대, 반대.
태클 태클.
아, 준열이 나간다니까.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아씨. 가자. 가자. 니가 해. 씨. 니가 해볼래. 가다가 빠져. 우경이 빠져. 안으로. 내려. 하이. 재범.
야 안 나오라.
야, 그 뭐야? 야, 야, 우경. 나와 너. 셋. 데려가. 김무경.